8월 5일 새벽 예배 오신 여러분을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같이 기도하고 예배를 시작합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하나님이 주시는 말씀을 들고 이 자리에 섭니다. 하나님과 이 하루를 동행한다는 기대감으로 살아가게 해 주옵소서. 말씀하여 주시면 말씀이 하나님과 오늘 하루를 동행하며 기쁨을 누리고 살기를 간절히 원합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오늘 말씀은 사무엘하 15장 23절에서 30절입니다. 사무엘하 15장 23절에서 30절입니다. 사무엘하 15장 23절에서 30절입니다. 같이 읽겠습니다. 온 땅 사람이 큰 소리로 울며 모든 백성이 앞서 건너가매 왕도 기드론 시내를 건너가니 건너간 모든 백성이 광야길로 향하니라. 보라, 사독과 그와 함께 모든 레위 사람도 하나님의 언약궤를 메어다가 하나님의 궤를 내려놓고 아비아달도 올라가서 모든 백성이 성에서 나오기를 기다리도다. 왕이 사독에게 이르되 보라, 하나님의 궤를 성읍으로 도로 메어가라. 만일 내가 여호와의 앞에서 은혜를 입으면 도로 나를 인도하사 내게 그 궤와 그 계신 데를 보이시리라. 그러나 그가 이와 같이 말씀하시기를 내가 너를 기뻐하지 아니한다 하시면 종이 여기 있사오니 선히 여기시는 대로 내게 행하시옵소서 하리라. 왕이 또 제사장 사독에게 이르되 네가 선견자가 아니냐. 너는 너희의 두 아들 곧 네 아들 아히마아스와 아비아달의 아들 요나단을 데리고 평안히 성읍으로 돌아가라. 너희에게 내가 알리는 소식이 올 때까지 내가 광야 나루터에서 기다리리라 하니라. 사독과 아비아달이 하나님의 궤를 예루살렘으로 도로 메어다 놓고 거기에 머물러 있으니라. 다윗이 감람산 길로 올라갈 때 그의 머리를 그가 가리고 맨발로 울며 가고 그와 함께 가는 모든 백성들도 각각 자기의 머리를 가리고 울며 올라가니라. 오늘 말씀의 배경은 다윗이 그 아들 압살롬의 반역 때문에 압살롬이 헤브론에서 세를 규합해서 아버지에게 대항해 반역을 하고 자기가 왕이라고 선포하고 사람들이 많이 몰리게 되고 그로 인해 다윗은 위험을 느끼고 곧장 성 안에 후궁들을 남겨두고는 자기의 백성들과 같이 이제 그 성을 탈출하는 그 장면이 나오는 겁니다. 이 장면 속에서 다윗의 모습을 보니까 그는 하나님이 자기를 왕으로 세워서 인도해 주셨고 함께 해 주셨고 또 늘 동행해 주셨지만 이 어려움을 곳곳에서 만나게 됩니다. 그런데 다윗의 선택에 오늘 주목해 봐야 될 부분이 있습니다. 그것은 사독과 레위 사람들이 다윗이 백성들과 같이 이제 그 성을 떠나서 피난 행렬을 가자 제사장 사독과 레위 사람들이 하나님의 언약궤를 앞세우고 모든 백성들이 성에서 나올 때까지 기다리는 장면이 나옵니다. 당연하죠. 왜냐하면 하나님이 기름 부은 왕인데 그 왕이 당연히 성을 비우고서 피난을 가니 하나님의 언약궤도 같이 가야 된다고 제사장과 또 레위 사람들이 생각하고 그 길을 떠날 준비를 한 겁니다. 그런데 그때 다윗이 그 모습을 보면서 명령을 내립니다. 25절에 왕이 사독에게 이르되 보라, 하나님의 궤를 성읍으로 도로 메어가라. 만일 내가 여호와 앞에서 은혜를 입으면 도로 나를 인도하사 내게 그 궤와 그 계신 데를 보이시리라. 그러나 그가 이와 같이 말씀하시기를 내가 너를 기뻐하지 아니한다 하시면 종이 여기 있사오니 선히 여기시는 대로 내게 행하시옵소서 하리라 나옵니다. 언약궤를 가지고 갈 것이 아니다. 하나님이 내가 하나님 앞에 은혜를 입으면, 하나님이 내게 은혜를 베푸시면 내가 다시 이 성으로 돌아와서 하나님의 언약궤를 보게 될 것이고, 그러나 만약 하나님이 내게 은혜를 베풀지 아니하시면 하나님이 선하신 대로, 당신이 선한 뜻대로 행하시리라 이 얘기를 합니다. 그러니 언약궤는, 그리고 너희는 나를 따라오지 말고 성 안에 들어가서 성 안에서 언약궤를 두고 기다리고 있어라 라고 이야기합니다. 우리는 이 얘기하는 배경 속에서 다윗이 충분히 그럴 만한 사람이라고 짐작할 수 있습니다. 왜 그렇습니까? 다윗은 용사 중에 용사입니다. 왕 중에 왕이었고 가장 강력한 사람이고 두려움 없는 사람이었습니다. 그는 산전수전을 다 겪었고 수많은 이방 사람들과의 전쟁에서 혁혁한 공을 세우고 승리했습니다. 죽음을 앞에 둔 상황에서도 두려워하지 않고 하나님의 함께 하심으로 다윗은 늘 그 어려움 속에서도 이겨냈던 경험이 있습니다. 그런데 다윗이 지금 그 마음 때문에 동일한 마음으로 이겨낼 수 있다는 충만한 마음으로 여호와의 언약궤가 없어도 된다, 이렇게 선포하는 걸까요? 아니요. 오늘 읽은 마지막 30절에 보면 다윗이 모습이 등장합니다. 다윗이 감람산 길로 올라갈 때 그의 머리를 그가 가리고 맨발로 울며 가고 그와 함께 가는 모든 백성들도 각각 자기의 머리를 가리고 울며 올라가니라. 감람산 길로 올라가는데 그는 그의 머리를 자기가 가리고 신을 벗고 맨발로 그 산길을 올라가며 펑펑 울고 있는 모습이 나옵니다. 백성들도 똑같이 자기 머리를 가리고 그렇게 펑펑 울면서 왕을 쫓습니다. 다윗의 마음이 무너진 거죠.
산전수전을 다 겪었지만 아들이 자기를 반역하고 그 사랑하던 아들이 자기를 반역하고 그 성을 떠나서 나가는 모습 속에 마음이 완전히 무너진 겁니다. 여러분, 우리 사람은 다 똑같아요. 어려움이 있습니다. 마음이 무너질 때가 있습니다. 그러면 누구든지 통곡이 나고 눈물이 나고 신을 신지 않을 정도로, 신을 수 없을 정도로 머리를 들지 못하고 머리를 조아리고 죽지 못해서 살아간다는 마음으로 살아가는 일들이 있습니다. 사람은 다 똑같아요. 어려움이 있죠. 다윗도 지금 그런 상황입니다. 우리가 알고 있는 용맹한 용사이기 때문에 하나님의 언약궤가 나와 같이 안 가도 된다라고 자신만만해하는 것이 아닙니다. 이 말 속에는 어떤 의미가 있습니까? 하나님이 순리대로 행하실 것이라는 그 마음을 중심에 두고 있는 겁니다. 내가 언약궤를 모시고 가도 하나님이 내 마음을 나와 함께하지 않으시겠다고 작정하셨다면, 나를 버리셨다고 작정하셨다면 그게 무슨 소용이 있겠는가? 그러나 언약궤를 내가 모셔가지 않는다고 해도 하나님이 내게 선을 베푸시고 은혜를 베푸시고 그리고 그분의 선한 대로 나에게 행하시기를, 내가 좋은 것대로 나에게 좋은 것대로 주시기를 원하신다면 언약궤가 설령 우리와 같이 가지 않는다고 해도 하나님은 나를 다시 그 자리로 돌아오게 하실 것이다. 이건 어떤 마음입니까? 하나님을 부적과 같이 여기지 않았던 거죠. 언약궤를 부적과 같이 여기지 않았습니다. 그러면 여러분, 이 말씀을 볼 때 우리 예전에 사무엘상 초반 읽었을 때 말씀 기억 안 납니까? 엘리 제사장이 나오죠. 그 두 아들 홉니와 비느하스. 정말 하나님 앞에 죄악된 그 두 아들이 있었죠. 블레셋과의 전쟁을 앞두고서 이제 한번 패배하고 다시 싸우는데 이번엔 이기려고 하다 보니까 하나님의 언약궤를 모셔가면 좋을 것 같다. 그럼 우리 이길 것 같다고 해서 무슨 부적 써가는 마음으로 하나님의 언약궤를 앞세워서 갑니다. 결과는 어떻죠? 전쟁에서 참패하죠. 홉니와 비느하스는 죽고 그 소식을 들은 엘리 대제사장은 뒤로 넘어져서 목이 부러져서 죽고 하나님의 언약궤는 블레셋 사람들에게 빼앗기고 참패를 하죠. 예전에 제가 그 말씀을 설교했었습니다. 하나님의 언약궤는 부적으로 쓰는 것이 아닙니다. 그분의 존재 자체, 그분의 마음을 얻어야 되는 거죠. 그분의 마음과 동행을 해야 되는데 하나님의 마음은 하나도 없는데 그들이 생각한 건 부적처럼 옮겨다 놓기만 하면 그분이 이기게 해줄 거다. 오늘 다윗의 모습은 정반대죠. 그분이 선을 베풀기 원하면, 그분이 은혜 베풀기 원하시면 내가 다시 돌아올 수 있을 것이다. 그러니 너희들은 하나님의 언약궤를 그 성 안에 그대로 모시고 너희들도 거기에 있어라. 자기의 마음은 어떻게 보면 지푸라기라도 잡고 싶어서 언약궤라도 가져가면, 모시고 가면 우리가 그래도 뭔가 살아나지 않을까 마음에 들 수도 있겠죠. 그런데 진짜 하나님에 대한, 하나님을 어떻게 여기는가에 대한 것을 우리가 이 말씀을 보며 볼 수 있습니다. 그분은 선하신 대로, 순리대로, 그분의 뜻대로 일을 이룰 것이라는 것을 믿고 나는 믿음으로 그분을 바라보면서 그분의 선하심을 놓고 기도만 하는 것뿐이죠. 우리도 그렇게 되기를 바랍니다. 하나님, 정말 좋은 계획을 가지고 있습니다. 하나님이 여러분에게 가진 계획은 비록 지금 어려움이 있다고 해도 가장 좋은 계획입니다. 그건 부인할 수 없습니다. 내게 지금 있는 환경이 열려지지 않는다고 해도 그게 지금 가장 베스트라는 거죠. 하나님의 선한 뜻을 분별하고 하나님 존재 자체에 대한 신뢰와 사랑을 갖고 기다리시며 또 때로는 인내하시며 하나님이 하실 일들을 기대하시기를 우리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오늘 그렇게 하나님과 동행하며 사시기를 바랍니다. 기도합니다. 주님 감사합니다. 정말 이렇게 다급하고 어렵고 누구도 기대할 데 없을 때 하나님의 언약궤를 모시고 가면 마음이라도 편할 것 같은데 다윗의 모습을 봅니다. 하나님이 은혜 베풀면 내가 다시 돌아올 수 있다. 선한 대로 행하실 것이다. 전적으로 하나님 마음의 중심을 둡니다. 하나님, 우리도 그와 같이 되기를 원합니다. 어려움이 있어도 하나님이 베푸신 것이면 그 가운데 또 선하신 하나님의 뜻을 우리가 기다리며 볼 수 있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